모둠 활동을 하다 보면 모든 활동을 자기 마음대로 독차지하려는 아이가 있습니다. 다양한 이유 중 큰 이유는 왜 협력을 해야 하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자신의 생각이 옳고 혼자 하려는 아이에게 어떻게 하면 협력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?
야, 너는 왜 너 혼자 다 하려고 하는데? 선생님, 혜령이가 자기 혼자서 다 하려고 해서 우리는 할 일이 없어요.
어.
그래? 혜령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?
인양이는 이거 잘 못해요. 지민이는 그림도 잘 못 그리고요. 민혁이는 나보다 공부도 못해요. 제가 제일 잘하니까 제 생각대로 해야지 우리 모둠이 제일 잘할 수 있어요.
혜령이는 잘하고 싶은 마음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, 음, 그런데 선생님이 이 활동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라고 생각해?
저도 알아요.
뭐?
협력하라는 거잖아요.
선생님은 잘된 결과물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한 노력이 보이는 결과를 보고 싶단다. 글씨가 안 예뻐도 그리고 그림을 잘 못 그려도 괜찮아. 음, 여기 보이는 작품은 글씨나 색칠 그런 것들이 조금 부족하지? 하지만 선생님은 이 작품에 높은 점수를 주고 싶단다. 왜냐하면 모둠원의 생각이 골고루 들어있기 때문이야. 그림이 예쁜 작품을 원했다면 선생님이 그림 제일 잘 그리는 학생에게 가장 높은 점수를 줬겠지. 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란다. 서로의 생각을 나누고 함께 나가는 과정을 익히는 게 우리가 학교에서 배워야 할 것이고 앞으로 사회에 나가서 너희가 또 하게 해야 될 그런 일이란다.
이번 활동의 가장 중요한 것은 교사의 반응과 칭찬입니다. 결과물의 질에 상관없이 학생들의 협력과 참여도가 가장 돋보이는 작품을 크게 칭찬하여 협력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. 모둠 간 경쟁을 부추기는 활동은 독차지를 부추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. 그 외에도 교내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아볼까요? 먼저 주제를 정해주세요. 그 후 학생 각자 학급 인원수만큼의 문장이 들어가는 글을 써주세요. 다음으로 한 장의 종이에 반 전체 학생이 돌아가며 한 문장씩 써서 글을 완성해주세요. 활동 후 혼자 쓰기 활동을 했을 때와 비교하여 협력의 좋은 점을 강조하면 끝!
어때요? 여러분은 한 문장씩 썼지만 이 종이는 스무 문장의 길이의 글이 완성되었어요. 글을 혼자 썼을 때 어땠나요? 친구들과 함께 협력하여 썼을 때 좋은 점을 한번 말해봅시다. 라고 말하여 협력의 좋은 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. 이번에는 협력 그리기를 해볼까요? 십 분간 흰 도화지와 사인펜 하나로 학생 한 명당 한 장씩 창의적인 그림을 그려보세요. 각자 세 도화지에 하나의 선을 그어주고요. 자신의 도화지를 옆 친구에게 넘겨 옆 사람은 받은 도화지에 선을 하나 더 그려주세요. 위의 방법으로 처음에 자신이 선을 그었던 도화지를 다시 받을 때까지 도화지를 돌려 자신에게 다시 돌아온 도화지를 칠판에 붙이고 자신이 처음에 그렸던 그림과 비교해보세요. 활동 후 혼자 했을 때보다 함께 했을 때 어느 것이 더욱 창의적인 결과물이 나오는지 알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다음으로 이심전심 그리기 활동을 활용하여 두 명이 한 팀으로 두 명 중 한 명에게만 그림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그림을 본 친구는 다른 친구에게 설명하고 설명을 들은 친구는 설명대로 그림을 그립니다. 그렇게 다 그린 그림은 원래 그림과 비교하여 친구의 이야기를 얼마나 경청하여 들었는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시작말을 활용하여 친구의 발표나 질문을 들은 후 대답하기 전 시작말로 참 좋은 생각이야 라고 말한 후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는 방법까지 배울 수 있으니 참고해 보세요.